천구백구십 년 사월 팔 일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이후 서울 창신초등학교와 동성중학교를 졸업하고 대신고등학교에 진학 후 자퇴했다. 이후 서울 실용음악고등학교에 입학, 이천구 년에 명예 졸업한 후 청운대학교에서 실용음악을 전공하여 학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이천십오 년에 명지대학교 대학원 영화 뮤지컬학과에 입학하여 뮤지컬 공연 석사과정을 밟았다. 이천오 년 청소년 가요제를 통하여 에스엠엔터테인먼트에 캐스팅되었는데 당시 밴드 내의 포지션은 보컬이 아닌 베이스였었다. 노래는 처음부터 어느 정도 가능했지만 춤은 춰본 적도 없어서 오디션 당시에 박수만 치다가 나왔다고 한다. 삼 년간의 연습생 생활을 거친 후 이천팔 년 오월 이십오 일 소속 그룹 샤이니의 데뷔 미니 앨범 누난 너무 예뻐로 데뷔했다. 그 후 솔로 콘서트도 진행하는 등 다방면으로 활동하던 도중 수년간 지속된 우울증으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향년 이십칠 세의 나이에 스스로 세상을 떠났다. 십이월 이십일 일 발인이 진행되었고 이후 납골묘에 안치되었다. 자신의 콘서트가 끝난 지 팔 일 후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종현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의 한 레지던스 오피스텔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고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숨졌다. 그가 이날 오후 친누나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는 이제까지 힘들었다. 나 보내달라. 고생했다고 말해달라. 마지막 인사예요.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. 또한 시도 직전 사망 당일 낮 열두 시쯤 레지던스를 이 박으로 예약하였다고 알려졌다. 그리고 종현의 절친이자 락밴드 디어클라우드의 멤버 나인을 통해 유서가 공개되었다. 종현은 솔로 콘서트 이틀 전 나인에게 유서를 전달하며 자신이 떠나면 이것을 공개해달라고 부탁했다. 디어클라우드 측은 고민 끝에 콘서트 당일 현장을 찾아가 종현의 가족에게 유서를 보여주었다고 한다. 한편 종현의 발인 날 하늘에 샤이니의 공식색인 민트색 달이 떴다며 사진을 올리는 팬들이 여럿 있었다. 종현이 생전에 달을 좋아한다는 언급을 여러 번 한 적이 있어 팬들은 더욱 슬퍼하였다. 미국, 칠레, 러시아 등 샤이니의 해외 팬들은 각국의 한국 대사관 앞에서 고인의 죽음을 애도하였다.